우리 바로 위에 BRDM 형. 어이씨, 이걸 놓쳐?
저 최대한 그 BRDM 터트려놔야 돼, 최대한.
포탑 한 명 있어. 언덕에.
이거 차 저거 바퀴 앞바퀴 깨진 거라 탈 수 있거든? 좀 타봐?
아. 차가 붙어?
타야. 그냥 티건이 따라가면 돼.
타야 돼.
아, 태고 가야지. 아니, 왜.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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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형, 부스터 풀로 땡기고 올려야겠네. 어? 거기 여기 있던 애들 쟤네 빠졌나? 원래 돌산 쪽에 한 팀 내렸었는데.
돌산 쪽은 계속 봐야 되나.
차 연료 없다. 아씨.
얘 아직 연료 반 있어. 형 운전할 거야?
일단 세워볼래?
양용이 뒤에 열심히 돌아다니네.
저 확실하게
불나기 시작한다. <clears throat>
태웠다, 양념.
보자.
차 끌고 올라와, 끌고.
그거 기름 없어, 그거. 선생님, 이거 뒤로 가는데요?
앞으로 가고 있었는데 뒤로 가네요.
응, 끌고 쭉 올라와.
달려?
어이구, 서클
바위에 있다.
이렇게 잡혔네?
4번 핑. 퍼져 있다 얘네.
BRDM 지금 잡아야 된다?
내렸어? 아, 터진 건가?
뒤에.
하나 기절. 저게 뒤에 다 죽고 있냐?
짤비 이쪽 봐봐.
그거 블루 좀 그냥 던져, 연막 쪽에다.
아,
연막이 올라간다.
응.
나이.
끝. 어디 쪽이야, 얘네?
뒤쪽?
여기 하나.
여기?
4번 핑 언덕에 하나.
1번. 아, 이거 꼬마님 못 살릴 것 같은데?
두 명이야? 내가 졌다.
아야, 아파.
아, 이게. 형 4번 쪽 붙어.
아, 까비.
죽었네.
끝. 자러 갑시다.
아깝다.
아우, 뒤에 저거 빨리 정리하고 붙었어야 되는데. 에이.
뭘 정리하고 불 켜.
어? 불을 왜 켜?
<laughs> 아니야? 잘못 들었나 봐.
아쉽구만.
19만 원.
11시네.
와, 벌써 11시예요?
아니, 대게 30분 전.
꼬마님한테 밀당하는데?
와, 이번에는 이제 가면님이 고백 공격인가요? 씨,
아,
뭐지, 미친?
나가 뒤져야겠다, 그냥. 나가 뒤질게요, 그냥.
쉽지 않네.
<laughs> 존나 안 쉬워서 나가 뒤질게요.
빠른 탈주.
<laughs> 아, 고백 공격은 좀 힘들어서 그냥 저 죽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안 죽대.
그냥 그러면 제발 죽으러 가세요. 예.
예, 그러려고요. 본인이 고백 공격 안 하면 안 뒤져요. 아시겠어요?
가야 되네.
아, 이 판 뭔가 아쉽다.
다음에
어.
짜이비가 치킨 먹여주겠지.
내가?
응.
뭔가를 단단히 착각하고 있네.
사실 치킨은 베개만 있는 거 아니야. 현실도 있어.
<laughs> 그치.
그럼 짜이비가 그 치킨 잘라가지고 입에 넣어주는 거야, 포크로?
뭔가 단단히 착각하고 있네.
아, 씨.
그거
오, 미안해. 진짜 나왔어. 어, 진짜 미안해. 어, 진짜 미안해. 잠깐만. 순간적으로 태그님 얘기를 듣는데 머릿속에 시뮬레이션 되면서 진짜로.
먼저 가야겠다.
고마워.
시뮬레이션 하는 당신이 문제 아니야, 그거를?
먼저 갑니다. 다들 고생하세요.
아, 짜이 잘 자고.
대머리 빠이.
잘 자, 빠빠이.
아야, 좋았어요.
대머리.
<laughs> 개소름 돋네.
저요.
대머리 맞잖아.
어, 존나 소름 끼치네.
고마워.
어, 뭐야. 티엔님 미빌님이 찾았었는데?
아?
미빌님이 찾았었는데?
누구?
미빌님? 도라지님?
아, 동물.
아, 마크.
아, 아유씨, 또 노동하러 가야 되네, 진짜.
녹음이요?
일해라. 노동, 노동.
에?
아, 미안해. 내가 지금 졸려서 잘 못 알아들어요.
아,
평소에도 그러잖아.
아, 조용히 하세요, 당신은. 아무튼 즐거웠습니다, 지금님.
아휴, 나도 일 좀 하다 가야겠다.
아, 고생하셨어요, 꼬마님.
고생하셨어요.
예, 다음번에 또 찾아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얼른 주무세요.
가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빠이빠이.
빠빠빠.
아휴, 아, 잠깐만. 똥 마려. 응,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아, 배 아파.
Super B1 이거 Super B1.